국토교통부는 11월 12일 새만금항 인입철도 건설사업에 대한 기본계획을 확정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만금항 인입철도는 새만금 개발로 증가하는 여객과 화물 수요에 대응하고 전북권 주요 도시를 철도로 연결하기 위한 핵심 인프라입니다. 총 사업비 1조 5,859억 원이 투입되며 대야에서 새만금 신항만까지 48.3km를 잇는 단선철도로 추진됩니다. 정거장은 총 7개소로 4개소를 신설하고 2개소는 개량, 1개소는 장래 설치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여객역은 새만금국제공항, 수변도시, 대야 정거장이며 화물역은 신항만 철송장입니다. 완공 시 익산에서 새만금 수변도시까지 전동열차로 약 36분 만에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이를 통해 새만금권역 주민과 입주기업 종사자의 교통 편의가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또한 새만금 신항만에서 대야 광양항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철도 물류 노선도 구축됩니다. 이번 고시 이후에는 공구별 설계, 시공, 일괄 입찰 등 입찰 방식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국토부는 심의 결과를 반영해 설계 및 공사 절차를 조속히 추진할 방침입니다. 윤진환 철도국장은 새만금항 인입철도는 물류 효율성과 지역 이동 편의성을 모두 갖춘 철도망이라며 서해안 경제 생활축의 중심지로 도약하는 기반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안전한 건설 현장을 조성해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